차! 오히려 원거리 상대로는, 아 근데 칼날비도 칼날비만의 매력이 있고 감전도 감전만의 매력이 있긴 해. 아 근데 칼날비에다가 다음 패치 치명타 버프 먹으면 진짜 그냥 신이 되겠는데? 근데 칼날비는 이미 많이 해가지고 좀 그런가? 감전이면 근데 뭐 에이피 해야 되나? 그냥, 그냥 솔랭하듯이 텔 들겠습니다. 칼날비는 솔랭에서도 할 수 있어가지고 이 찍고 평, 이, 평. 야, 얘, 저, 저, 얘도 감전인데? 아, 짜증나네.
무질서의 길을 질서엔 관심 없.
아, 야, 야, 씨, 나는 감전 왜 맞는데? 나만 터뜨리고 싶은데. 야, 근데 돌발일격이 맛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크랙인데요?
잡고 있어.
감전?
소용없을
즐겨 말 안 되는데?
불길 공격!
어? 집을 안 가? 찍? 응, 안 돼. 안 죽어.
늘 목마르다.
어? 팔이 짧네, 은근. 와! 와, 딜 이거 말 안 되는데?
이 우주를 불길 속에 춤추게 하지.
잠깐만, 이거 몇이냐? 백이? 아니, 지금 사 레벨인데 백이 데미지가 들어간다고? 아니, 근데 사 레벨에 백이라는 데미지 추가가 이게 재사용된 시간 이십 초밖에 안 돼.
갈기갈기 찢어. 갈등이 고프다.
<laughs> 안녕?
전투에 대한 목마름은 가시지 않길.
보였는데? 그래, 모모형 한번 해봐. 그렇지. 근데 이거보다 내가 보기엔 돌발일격이 사기 같은데? 와, 뭐야 이거? 가세요.
우주의 혼돈을. 혼돈이 없. 우주는 무에 불과하지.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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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진짜야. 예, 예. 그렇지. 이거 뭐 초반 라인전 감전 터트리는 거 쏠쏠하긴 한데 모르겠다. 그냥 돌발일격이 사기인데 내가 보기엔? 감전만큼 돌발일격이 데미지 많이 나오는데?
불태워야 하는가?
가보자.
감전 맛을 봐라. 일로와 쇼메이커. 개버러지 우먼 잡는데 몇 명이 가는 거야. 에이씨.
놀랍지 않군.
그렇지. 풀이 없었나 보네. 근데 상대방 이렇게 막 짤짤이 딜교하는 애들 상대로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저렇게 치속을 못 터트리는 상대로는 좋은 것 같아.
잿더미
근데 원래 그런 애들 상대로 드는 게 그거거든? 착취인데, 착취는 약간 안정성 느낌이라고 하면 얘는 좀 질적인 부분인데 공격적으로 할 거면 나쁘지 않을 수도.
세상을 불길로 분노가 차오른다.
얘인 것 같은데? 얘다. 야, 이거 뭔가 아쉽냐. 라인전 단계에서는 확실히 매력이 있는 룬은 맞아요. 근데 라인전이 끝나니까 확실히 아쉽다는 느낌이 드네.
그 앞에 모두 공평.
안녕하세요. 저게 안 죽는다고? 들어가시고요.
불화로
아, 아쉬운데? 힐량이 생각보다 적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감전이라고 막 극딜 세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요? 그냥 가던 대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선수파괴자 오타딜도 충분히 극딜인 것 같긴 한데. 아이고, 베인 얘가 좀 치는 애네.
내면의 나무뿐.
야, 일로와. 잡고 와.
너의 심장만큼 타락하지 않아.
야, 일로와. 잡고 와. 야, 베인 잡자, 베인.
태양을 만난 불시착.
일로와! 잡을 수 있니 혹시? 오케이. 이기고 십피씨다잖아. 야, 이거 개, 개사기인데? 아니, 나필이, 아니, 나필이 개 카운터인데요, 야스오? 저 강아지 타가지고 그냥 이동기가 무한이요. 와, 야, 잠깐, 나 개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뭐야? 어? 일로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알아서 살도록. 이게 극딜이 아니면 뭐야? 이게 바로 극딜 감전 야스오? 아이고. 자. 와, 이게 개센데? 이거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베인 잡자, 베인 잡자, 베인 잡자. 자! 이거거든. 지지. 근데 이거 그냥 돌발격이 크랙 같기도 하고. 지금 이 메인 룬 버금가는 데미지를 넣었어. 감전 이거 근데 솔랭에서도 할만할 것 같은데?
Center of your touch, I can never feel so much. Don't wanna leave us in between. 'Cause when you lock me in, I'm in for life. Don't care, it's a cruel paradise.